자, 오의 오 번은 이제 로그 방정식입니다. 여러분, 로그도 역시 마찬가지 로그를 탈출하면 되는데 로그를 탈출하는 게 양변의 항이 두 개냐 세 개냐. 그럼 여기 항이 지금 세 개인 것 같은데 아니지롱. 왜냐하면 로로 더하기면 곱하기, 진수 곱하기죠. 이? 자, 그래서 그러니까 얘는 항이 두 개니까 쉬운 문제가 되고 밑도 똑같죠. 자, 그런데 로그 하면 제일 먼저 필수가 있잖아. 필수 에센셜 뭐다? 진수는 빵을 먹지 않는다. 얘지. 그러니까 얘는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크다. 얘는 당연히 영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지금 영보다 크다의 교집합은 얘는 영보다 크고 얘는 그러면 일보다 크다네. 교집합은 아 x는 일보다 크다. 이게 첫 번째 필수 진수 조건 딱 해주고 났어. 그 다음에 풀이를 하기 시작합니다. 항상 진수 조건 하고 났어야. 자, 그러면 로로 더하기는 곱하기. 그러면 로그 얘는 이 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일은 로그의 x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어서 양쪽에 로그 하나씩이네. 그러면 탈락. 동우리는 탈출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곱하기 해주세요. 이제 그냥 간단한 그냥 방정식 풀이야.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는요 x의 제곱 플러스 삼이네. 니 넘어가라. 알겠습니다. x의 제곱은 마이너스 이 엑스에 니도 넘어와야지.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말도 잘 듣네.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에다가 일 x자 계산 해주면 가운데 들어가네. 고로 x는 삼 over x는 마이너스 일. 그런데 아까 조건에서 x는 일보단 크다 이랬네. 니는 집에 가라. 답은 삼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진수 조건 정말 잊지 말아주기 바라겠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주어지니까 제일 먼저 할 거 우리 첫 번째 진수 조건. 우리 친구 진수는 빵을 먹지 않는다. 그러니까 얘는 오보단 크다 이런 말이지. 얘가 영보다 크다는 건 x가 오보단 크다. 얘는 이보단 크다. 교집합은 아 x는 오보단 크다가 교집합이 되지. 이것도 머리로 이보단 크다 오보단 크다 교집합 오보단 크다지. 당연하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이제 풀이를 하는데 얘가 지금 항이 세 개인가? 가만히 보니까 항이 두 개야. 왜 요거 일로 붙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밑이 어 밑이 이하고 사 다르네? 아니야. 같아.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이니까 요거는 분모로 잠수함 타고 분모로 가버리잖아. 이분의 일로 가지. 그러면 이분의 일은 또 지 고, 고향으로 돌아가지. 이분의 일승으로 올라가 버리잖아 이렇게. 아, 그러니까 루트가 돼버리네. 말하자면 식이 로그 이에 엑스 마이너스 오에다가 로그 이에 얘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이승이 돼.
플러스 일이다 이게지. 그런데 얘가 서로 합쳐져야 되니까 얘도 일도 살짝 바꿔야지. 그러면 로그로 일은 로그 이의 이거든요. 그러면 로로 더하기는 곱하기로 바뀌네. 자, 그래서 뒤에가 얘가 그러면 로그 이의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그러면 양변의 로그가 하나씩이다. 그래서 로그 이 로그 이 탈락해주네. 그러면 남는 것은 x 마이너스 오 equal 이의 루트 x 마이너스 이렇게 무리방정식이 되네요. 알겠죠? 끝나버린 거지 벌써. 자, 양변 제곱. 양변을 제곱 제곱해주세요. 왜 루트를 벗어나기 위해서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사의 x 마이너스 이네 사 엑스네 넘어가 주세요. x제곱 암산으로도 되지. 마이너스 사 엑스 하니까 마이너스 십사 엑스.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사 팔이네 넘어가 주세요. 플러스 삼십삼은 영. 아, 얘 삼하고 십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네. x 값은 삼 or x는 십일. 자, 아까 진수 조건에서 x는 오보단 커야 된다 했네. 니는 집에 가라. 답은 십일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요거 두 개, 항이 두 개, 항이 두 개, 어, 항이 세 개가 아니라는 거 차분하게 봐주세요. 그 다음에 밑이 사 처리한 거 요 과정 다시 한번 봐줘야겠지. 안 되는 사람 다시 한번 또 봐주세요. 넘어갑니다. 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자세히 보니까 로그 엑스 십하고 로그 십 엑스. 아, 서로 자리 바꿨네. 무슨 관계? 역수지, 역수. 이 정도는 눈치 팍 채야 되겠죠. 아, 역수니까 이제 치환을 할 건데 얘를 t로 할까? 얘를 t로 할까? 밑이 숫자인 곳 요쪽을 우리 보통 t라고 치환을 하세요. 그 다음에 얘는 범위가 없습니다. 로그니까. 자, 그러면 t, 얘는 t분의 일이니까 t분의 삼이 되지. 플러스 t는 사가 되네. 전부 t를 곱해주세요. 삼 플러스 t의 제곱 이꼬로 사 티가 되고 니 넘어와라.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삼은 영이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고로 우리가 구하는 t의 값은 일 over t는 삼. 자, 얘는 t는 범위 없는 거야. 그럼 원래 t로 돌아갔어요. t, 너의 원래 정체는 뭐니? 저의 원래 정체는 로그 십의 x예요. 얘가 일이고 또는 로그 십의 x가 삼이다. 그러면 당연히 이 로그 벗어나려면 다 끝 밑에 십을 깔면 없어지네. x는 십의 일 승 십. 또는 얘도 이렇게 깔면 없어지네. 없어지고 x는 십의 삼 승 천. 그래서 답은 십 또는 천. 답이 끝났습니다. 넘어갈게요.